와! 와, 진짜 개졸았다. 저 hot pink 확 꽂히는데? 이걸로 해야겠다. Small로 사서 최대한 면적을 가려야 되나? 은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괌에 왔는데요. 헉, 세상에나 미국이라니. 아니, 오늘 3박 4일 정도 있을 예정인데 오늘 내내 비 온다 그랬거든요? 여기는 한국과 달리 습하고 더워요. 여기 31도래. 비가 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안 와서 너무 다행이야. 여기는 흐려도 예뻐. 봐봐요. 짜라라라따. 일단 우리 호텔로 먼저 출발을 해 볼까요? 내 인생 첫 번째 미국이라니. 근데 여기는 현지인보다 일본인이랑 한국 사람이 더 많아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직원분들은 3개 국어를 합니다. 놀랍죠? 아, 우와. 오. 얍짭짭. 체크인을 하러 가볼까요? 밥 먹는 데다 여기. 와, view가 미쳤네. 과연 빠라바라빠 빠바라바바. 와, view 미쳤다. 미친. 와! 와, 진짜 개졸았다. 예쁜 말. 우와. 우와. 바로 아래는 이렇게 수영장 풀이 있고요. 저기 보여요? 저거 타고 있는 거 뭐라 그래? 저거 서핑? 카누? 아니, 서핑 뭐 개소리야. 서핑. 와. 그래, 이거 보려고 왔지. 어떻게 너무 좋은데? 딱 이 앞에 앉아가지고 맥주 한 잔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 일정. 빠밤. 뭐라지? 아, 일정 계획을 안 세우고 왔어, 오늘. 난 늘 궁금한 게 왜 호텔은 다 이렇게 투명이야? <laughs> 일단 짐을 대충 풀어놓고 계획을 한번 세워보자. 미쳤어. 이걸 진짜로 생으로 다 준다고? 이곳에서 랍스타를 달라고 하면 바로 주신다고 합니다. 고기들도 바로 옆에 있어요. 와, 미친 냄새 장난 아닌데? 고기를 여기서 실시간으로 구워주세요. 맛있겠다. 우와. 너무 내 취향이잖아요. 크림 브륄레 맛있겠다. 나 이렇게 되는 거 처음 봐. 오늘 이거 다 먹으면 쇼크 오겠는데? 맛있겠다. Wonderful. 그렇다면 저는 밥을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일단 쑥 먼저 먹어야겠다.
그리고 여기는 술이 무제한이래요. 솔직히 조금이라도 뭔가 영어를 할 거란 기대감을 품고 왔는데 다 한글로 써져 있고 심지어 여기 호텔에 한국 직원분이 계셔가지고. 밥은 다 먹었고 이제 공연을 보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이게 음향이 바로 앞에 있고 어마어마하게 소리가 크대요. 와우, 나 봐버렸어. 언제 시작해? 오! 오! 한다! 한다! 저녁에 나와도 예쁘다. 그러고 보니까 괌은 편의점이 어떻게 생겨있을라나? 궁금하긴 하다. 여기는 약간 작은 편의점의 개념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근데 여기 뭐가 많다. 봐봐. I love 괌 내가 있다고 했지. <gasps> 귀여워. 애기 티 봐. 모자는 좀 탐나는데? 이런 것들은 좀 살맛 나지. 설마 이건 수영복이 아니겠지? 원피스인가? 그러네. 맞네, 원피스. 헉, 비싸. 이건 좀 예쁜데? 심지어 싸. 괜찮은데? 오, 이런 거지. 근데 이런 건 일본인데? 어떻게 함 사서 리뷰해봐? 시가? 우와, 시가 처음 봐. 나도 이번 기회에 시가에 도전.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개큼, 원피스 쌉 가능. 스몰 정도라면 not bad. 내가 또 흰색 잘 받으니까 난 이거 할래. 깨또. 아, 이게 사이즈만 조금만 더 작았어도 예뻤을 텐데. 까비요. 갑자기 어쩌다 모자를 사게 됐냐? 그냥 예뻐서 샀어요. 자, 이제 대망의 비키니를 보러. 우와, 생각보다 예쁜데? 이렇게 세트로 있는 게 좋단 말이지. 이거랑 디자인부터가 다르잖아. 저 핫핑크 확 꽂히는데? 이걸로 해야겠다. 스몰로 사서 최대한 면적을 가려야 되나? 나 합격. 2일차. 짜잔. 새벽 동안 추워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오늘 아침은 좀 소박하게. 한숨 자다가 수영장으로 출발. 슬라임, 밴드, 키스, 비키니를 총 3번 갈아입어야 하기 때문에 다음 비키니로 슈슈 넘어가겠습니다. 뭔가 나는 이런 컬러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이거 베스트일 듯?
아, 물이 너무 차가운데? 차가워! 세상에서 제일 그래도 너무 좋다. 진짜 바다 엄청 투명하던데 깜짝 놀랐지 뭐야. 이야, 날이 흐린 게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좋아. 본격적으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gasps> 진짜 다 보여, 안에가. 진짜 뭐 색, 뭐래, 여기 뭐래. 물 안이 다 보여. 여기서는 투몬 비치가 두 번째로 가장 인기가 많은 beach라고 합니다. 카약! 무슨 색으로 타지? 근데 여기 진짜 일본어 잘하신다. 여기 3개 국어가 무조건이네.
Sorry about that.
아, I'm okay.
You have cash?
Yes.
And then this one for you.
Thank you.
Okay? Safe place. And she sit here. That way.
실시간 카약 중. 와, 근데 예쁘다. 본격적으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쓰레기인 관계로 나는 달달한 디저트나 먹으러 가야겠다. 와, 맛있겠다. 블루베리 케이크. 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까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서 편의점을 다시 갔다 왔는데요. 솔직히 술을 사오고 싶었는데 민증 검사를 할 줄이야. 내가 너무 어리게 생겼나? 어떡하지? 하루가 더 남았으니까 내일 마셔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어제 제일 궁금했던 거, 일본에 이런 게 많거든요? 주먹밥 같은 거? 냄새는 고소한데. 그래도 지금까지 먹었던 모든 음식 중에 제일 부드럽다. 그리고 계산하려고 보는데 그 직원분이 내가 일본 사람인 줄 알고 <laughs> 일본어에서 당황했어. 애초에 입국 심사할 때도 나도 모르게 yes라고 대답해야 되는데 일본만 다녀가지고 hi 이랬다가 아 yes <laughs> 혼자 자아분열 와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었답니다. 근데 중독성 있다. 계속 먹게 되네. 짜잔, 오늘은 3일째입니다. 제트스키를 타러 가는 날. 가다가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 제트스키는 비키니 아일랜드를 이용하기로 했고요. 직접 픽업까지 와주신다고 합니다. 10분 일찍 내려오라 그래서 지금 바로 후딱 내려와서 차 타고 설명 듣고. 헉! 미친 거야? 수건을 꼭 가져오라고 했거든요. 아, 드디어 도착했다. 오, 뭐야? 특이하다. 아, 귀여워. 여기? 여기서도 신라면 팔아.
이걸 뭐라고 해야죠? 수상 스포츠 및 수중활동 위험 부담 및 완전한 책임 면제. 근데 그 정도로 빡셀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설렌다. 제트스키라니. 여기가 그네에서 찍는 사진이 그렇게 이쁘대. 사진을 그래서 나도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트스키도 제트스키인데 나 사진 보고 반해서 왔잖아. 롯데호텔 마케팅님 감사합니다.
I'll tell you now, five simple things you guys really need. Swimming clothes, swimming shoes, hat, phone, glasses. Okay, your choice, okay? The water looks pretty fine, so we're gonna have a lot of fun. You guys ready?
Yeah.
Yeah. If you'd like, you can go ahead and sit over here. That way it's easier to see.
운전자는 먼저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균형을 유지하면서.
제트스키, 바나나 보트. 이게 물이라서 어쩔 수 없이 모든 전자기기를 놓고 가야 해서 어이씨, 물 젖어 있어. 저는 그럼 재밌게 잘 즐기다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나 뭘 나 근데 나름 올백도 멋진걸? 코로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코 아프고 눈 아프고 귀 아프고 지금 다 아파. 바나나 보트, 꼭 비키니 아일랜드에 와가지고 바나나 보트를 타세요. 뭘 했냐면요. 제트스키, 스노클링, 시워크 하고 바나나 보트, 팽팽 그 튀는 거.
Okay.
근데 놀랍다. 아이라인이 안 지워졌어. 내 눈썹도 안 지워지고. 와, 근데 두 번은 못하겠다 진짜로. 시작하자마자 빠지고 너무 힘들면 바나나 보트 두 개 사이에 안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라길래 그냥 안에서 살았어요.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는데 또 씻어. 그리고 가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섭섭해 죽을 것 같아. 하지만 재미있었다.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 물놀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Cheers! 비키니 아일랜드 고마워요. 안녕. 아니, 물놀이를 너무 알차게 해가지고 자고 일어났더니 9시. 디너는 끝났고 식당 문은 일찍 닫고. 괌이 이렇게 일찍 닫는지 처음 알았어요. 아니, 뭘 먹으려고 나가려고 해도 나갈 거면 7시에 나가야 되는 거야. 잠을 이기지 못했어. 진짜 그만큼 물놀이가 너무너무 재밌고 힘들었기에 오늘 하루 알차게 보냈다. 내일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내일 아침에는 마사지를 받고 갈 겁니다. 아, 야경을 찍은 이유가 여기가 괌 호텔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가장 보기 좋은, 가장 베스트, 야경 보기 가장 좋은 베스트 호텔이래요. 그래서 딱 문 열고 나갔는데 진짜 이쁘긴 이쁘더라. 수영장도 예뻐. 저녁에 수영장 가는 것도 솔직히 좋겠다 싶었는데 일단 오늘은 무리고 내일은 없어. 올 여름에 못했던 물놀이를 다 한 것 같아요. 카약도 타고 수영장에서도 있고 사진 이빠이 찍고 바다도 가고 바닷물 이빠이 먹고 바나나 보트를 타는데 진짜 crazy. 진짜 꼭 비키니 아일랜드를 추천드려요. 제트스키도 진짜 재밌더라. 나중에 한국 가서 제트스키는 뭔가 자격증까지 따고 싶은 느낌? 뭐 따봤자 내가 제트스키를 살 순 없겠지만. 그리고 이 핸들이 진짜 진짜 민감해가지고 일직선으로 따라오라 그랬는데 일직선으로 따라갈 수가 없어. 파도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얘가 갑자기 윙 가고 이렇게만 해도 잉 가고 진짜 재밌었어. 중간에 시간 빌 때 선생님이 태워주셨는데 스피드 미쳤더라. 내 차는 그 모양 그 꼴이지만 제트스키만큼은 베스트 드라이버였다. 인정받았다 선생님한테. 좀 뿌듯했어요. Good morning. 저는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마사지만 받으면 오늘 하루 일정 끝! 갑자기 이명이 들리네. 미쳤다. 아니 밖에 너무 예쁜데?
9 o'clock.
Yeah.
So English name and then sign and date.
Yeah.
Okay, your blood this one.
다녀올게요. 와, 1시간 40, 1시간 반 훅 갔네. 좀 쉬다가 공항 넘어가서 밥 먹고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여러분. 맥주를 참을 수 없는 날씨야. 괌에 와서 라멘집이라니 신선하네. 마사지는 중국 분이 해주시고 라멘집을 왔더니 일본 분이 하시네? 맛있다. 와, 고기 냄새 장난 아니네. 일본보다 안 짠데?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라멘은 괌 라멘집입니다. 맥주가 최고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바이바이. 와, 날씨 미쳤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집으로 간다. 감사합니다.
차는 이리 오신 거 없고요.
네, 진짜 아무 말도 없다가 갑자기 어디 항공사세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뒷담이라도 했으면 어떻게 했을 뻔했어. 잠깐 공항 구경을 시켜주고 딱히 막 안에 화려한 느낌은 아니라서 괌 3박 4일 동안 진짜 재밌게 잘 놀았다. 또 만나요, 괌. 안녕. 또 보자고. 응.